안녕하세요. 성경 읽어주는누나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이 말씀은 모세의 뒤를 이어 새로운 사명을 맡은 여호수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는 이제 수많은 백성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앞에는 강대한 민족들이 버티고 있었고 뒤에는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졌습니다. 두려움이 밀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는 선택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분명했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우리도 인생의 길에서 두려움을 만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감당하기 힘든 책임 앞에 설 때, 때로는 예기치 못한 위기 속에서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담대함은 우리의 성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환경이 좋아져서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담대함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분이 함께 하시기에, 그분이 붙드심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앞날이 불확실해 발걸음이 떨리십니까? 오늘 말씀을 꼭 붙드십시오. 여호와께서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십니다. 그 약속이 우리의 용기가 되고 힘이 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